왕의 길에 진입합니다.
<clears throat> 넉차이 저 안 한 번만 할게요.
<clears throat> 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뭘 해보지?
선택하십시오.
일 코만 할게 진짜.
아, 너 하고 싶은 거 다 해. 아, 다 해봐.
양심 다 걸고 일 코만.
아, 다 해봐.
<laughs>
괜찮아요.
나
그,
너, 너 지금, 너 지금 <laughs> 힐 안 한다고 뭐라
아, 네, 괜찮습니다.
아,
그래가지고 지금.
삐졌어?
너 지금 이 악물고, 너 그런 거지.
아, 아, 조용히. 나, 나 힐만 줄 테니까 게임 어떻게 되는지 보자고.
삐졌어, 삐졌어.
아, 다 해.
야, 왜 삐져?
아, 해봐.
삐지지 마.
맞아.
아, 해봐.
그래, 욕한 건 아니었어.
알겠어, 알겠어.
미안해.
아니야, 아니야. 해, 해. 다 해.
<laughs> 너, 왜, 너 지금 어금니 물고 얘기해. 어금니에 힘 좀 빼봐.
아니야, 해봐.
했다 우리 일로.
<laughs>
아, 힐이 그렇게 안 들어왔어? 미안해, 내가.
헤헤헤.
안녕.
그 뒤를 톤을 박았네.
그러게. 많이 맞긴 했더라.
맞아. 근데 저쪽 레오가 그냥 이악 물고 계속 나보러 왔어.
어 뭐야?
안 보여?
어, 그래 있다.
레오 머리 한 대. 뒤에 이 층에 레오 있는 거 알아?
여기 이 층.
벙커.
어, 뭐야?
야, 미친 거 아니야? <laughs> 야, 레오 개피 나이스. 가자. 밀만한데?
바스 아 부조화.
아코리 힐 줘야 돼요 이거.
그 바스 끌러 갔어.
쭉 풀리고 나서 들어갈게요.
넹.
풀렸다.
아나 이 층.
아나가 안 보인다 야.
어?
근데 저거 힐이 없, 저 피가 없는데.
준비 갔는데 걸로? 개피인데?
저 달아놨어요.
김재광 반피. 오른쪽에 뒤에.
방 안에 두 명 정도
걸렸네.
이거 볼 수 있나?
바스 부조.
아나 아나 아나.
어디?
아, 살려주세요! 아! 나이스.
나이스.
해봐, 하고 싶은 거 다 해봐.
좋다 좋다.
잘한다! 뭐하지?
겐지, 겐지.
겐지? 오케이. 저, 저 조합 겐지가 맞아, 근데?
그냥
그. 아쉽다. 딸핀데.
아깝다.
눈피 보죠.
아무도 없네.
바스 나왔어. 아, 바스.
이제 좋아 달아놨어요.
뭔데, 이거 준비. 준비 잡을래? 잡을래?
어, 뭐야.
야, 이거 펀치 잘못 쓴 건데?
눈피 보죠.
나이스.
왼쪽 이 층에 정크 있어요.
<laughs> 괜찮? 저기 여기 있다, 여기.
안녕하세요.
같이 올라갈까?
어.
왠지 좋아 달아드릴게.
이거 앞에 같이 때려줘.
와우.
Thank you입니다.
어, 안 앞에, 아나 피 없어서 뺐어요.
여기도 하나 입어.
이거 보죠.
어, 알갈이었어.
어.
이거 필이야.
아, 뭐야! 어, 어디 갔냐? 뭐야?
눈피 보죠.
뭐야, 낙사다!
이게 안 맞나?
마우가?
빠져야겠다, 빠진다, 빠진다, 빠져야겠다. 나노 겐지 한번 가봅시다.
막어.
나 아직 근데 없어.
근데 우리도 안, 어차피 그것도 없어.
막어보자.
오른쪽, 오른쪽.
하요. 아.
나쁘지 않아, 근데. 상대가 더 없어.
야, 저기 정커 없어. 정커 없어.
이거 바스 그거임?
앉았어. 아! 뭐야! 나도 날라갔다.
어? 조졌는디?
아우.
어, 뭐야, 박살난.
에헤이. 미안. 이거 내가 죽어가지고. 마고 여기, 여기 뒤에 있는데, 어디?
나도 물 없어, 지금.
힐 밴 빠짐.
한 번만 봐주세요.
겐지 보자.
개손해임, 얘네.
응.
둘, 둘.
오른쪽에, 오른쪽에.
뒤에 와요, 뒤에 와요. 막어. 앞에. 이 층에 겐지.
이 층에 겐지.
겐지 보자.
뒤에 겐지 있어요? 어.
말갈.
응. 나, 나 좋아요, 나 좋아.
아. 겐지 떨어뜨렸, 아니, 뭐냐. 바스티온 떨어뜨렸어요.
네.
초월 왔어요. 이 층에 겐지.
나 들어가도 되나?
막아보자.
제가 한번 모을게요. 아, 저 힐 좀 받고. 하나, 아, 아니다.
괜찮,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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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
아이, 왜 이렇게 안 맞냐? 오. 때려.
아, 잠! <laughs> 아!
<laughs>
어, 나이스.
할만한데?
바스 보자.
<laughs> 아니, 이걸 자네?
바스 하나 보자.
야, 웃기끼다.
이거 들어가서 도와줄까?
아니, 깼어, 깼어.
어, 아파라잉.
리퍼 나왔어요. 리퍼 보자.
나 살 수 있나? 못 살지. 안타깝다.
아, 이거는 안 되겠다.
아이고. 야타를 빼야 되나?
아, 네! 이거 제가 바꿔야 돼. 내가 바꾸겠어. 마우가를 녹이는 게 뭐가 있지?
리퍼.
리퍼? 아니야.
아, 우리도 맛봤어.
북한 근데 딜량이 나랑 똑같네?
봤어? 나는 섭딜이잖아!
그래.
<laughs> 어.
리퍼 보자.
아, 개뿔. 어. 리퍼 탈탔는데?
여기, 리퍼.
지금 리퍼 있어요.
<laughs> 나이스.
<laughs> 잡음. 마우가 여기?
시원해.
나와 보자. 바스 보자예요.
오, 개 무서운데?
틀렸다.
개핀데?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아나필, 아나필.
이 층에 리퍼 보자.
아, 아나필! 아, 저 바, 바스를 잡았어야 했는데 이 층을 우리가 못 보네?
이거 이 층에 안, 안 잡으면 안 되는데.
아이고, 바스 못
아, 필인데?
나 궁아. 불 잡고 시작했는데 안 되냐?
<clears throat> 바스가 저기 어떻게 올라갔지?
우, 우클릭 그 탕, 탕 해가지고.
아,
아, 뒤에 마우가, 마우가 반, 마우가 빠졌어?
아, 이거 뭐야.
와, 좀 짧았다. 이거 버리자. 바스 부조화예요.
필, 마가 필, 마가 필.
다 개피.
안아 부조화, 안아 부조화.
와, 나이스.
안아 부조화.
가보, 할만한데? 할만한데?
나 잡. 수면 없는 거.
겐지 부조화.
나이스.
녀석들!
아니, 근데 바스에 마우가에 리퍼에 딜 센 것만 하네.
점수
킬러들 손가락 아프겠다.
<clears throat>
영. 공수 변경.
<clears throat> 뭔가 뛰는 거 할 것 같은데.
붕어니 한대, 붕어니.
충원이가 뭐임?
토르비욘.
<laughs> 어? 바스토르 하면 에반가? 우리?
<clears throat>
모르겠어, 나는. 난, 난 내 할 것만 집중해서 뭐가 뭔지 잘 몰라.
나도 모르겠어. 나 그냥 맥크리 할게 하는 대로.
너희 족속은 이 세계에 씻을 수 없는 상처를 남겼지.
어,
생각해보니 우린 별로 다르지 않아.
아, 애쉬 할걸.
나 여기 있어도 돼?
거기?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 호텔이 낫지 않을까?
<laughs> 넘어갈게, 넘어갈게, 일로. 하다가.
어, 빨리 너. <laughs> 내가 호텔, 내가 호텔에 가 있겠어.
포지션 봐라.
자리야.
자리야.
심해, 심해.
자리야.
심해 봤어.
넘어간다. 내려와, 이제.
네. 이쪽에.
위도.
어머.
어,
위도우 했네?
어?
어, 뭐야.
이게 보였어?
자리야 반?
이 층에 안 와.
언제나처럼 치명적인 한 발.
자리야 원? 바비.
저쪽이야.
김재관 바꿀 것 같은데? 안 바꾸네?
파라 위도.
어, 녹았다.
아씨.
도구가 어딨는지 모르겠어.
이것 좀 그냥 꽁으로 줘버렸네?
아씨, 쟤 개핀데. 김래호가 자꾸 방해하네?
마침
오, 힐 밴.
자리야, 대가리 안 돼. 대가리 두 대!
네.
반피! 개피! 나이스!
나이스.
머리 위에.
이쪽이야.
파라.
수면체 빠졌어요.
아, 파라! 머리 위에 파라! 머리 우리 뒤에 파라!
파라 반피야, 반피.
우리 뒤에 파라! 하코라, 너 뒤에 파라. 위에 천장, 그, 거기, 거기 있어.
근데 뭐 보러 갈 수가 애매한데?
드디어 제대로 된 상대네.
아, 근데 이거 못 나갈 것 같아. 접지를.
어우, 겁나 아파! 으 뭐야, 김래호 여기 바로 앞에.
여기 저기야.
우린 자리를 어디로 잡, 잡아야 되는 거야?
위도, 위도우가 안, 어, 찍겠다.
아, 파라 반피!
Personne ne chappe à mon regard.
<clears throat> 파라 지붕 위에 왼쪽에. 씨, 파라 반피.
파라 공 있다, 이거.
아,
와우.
좀 의학 이쪽이야.
파라 헤드는 맞췄는데.
이쪽이야. 이쪽이야.
너의 비극.
잠깐, 저거.
아, 땀 나 나도 썼는데 차직이 부족했어. 씨. 김래호 힐 밴인데? 안 돼? 나이스.
나이스. 아이고.
아이고.
유도가 프리티다.
이런 난관을 기다렸지. 이쪽이 아무도
그거?
나이스.
내게서 숨지 못.
야, 파라 포화 있을 텐데.
너.
제가 어그로 끌면서 뽕 받으면 될 듯?
뭐하냐, 너?
나? 나 지금 파라랑도 싸우고 자리야랑도 싸우고.
이거 애용이 뽕 줘야 돼, 이거.
음, 이거
오케이,
뒤에, 뒤에, 태클.
파라 잡아볼게.
오케이, 오케이.
파라 헤드.
아이고.
아, 나 진짜.
아이고.
안 되냐?
아, 초월까지 뺐어. 아, 나노의 초월엔 다 빠지긴 했는데.
아, 비벼, 비벼, 비벼.
야타? 야타?
얘 반핀데?
나이스.
아이고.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김래호 없어.
나이스.
나이스.
아, 케어 좋았다, 진짜. 이거 어떻게 살았냐?
김녹주 완전 하남자. 바스티온 하더니 파라했어.
다시 바스티온.
파스타 나왔어요?
아까워.
재강이 애쉬네. 거기 너무 혼잔데?
힐을 줘.
너무 앞이야, 너무 앞이야.
아이고.
<laughs>
우리 뒤에서 막았어야 돼.
아니, 아니, 걸렸어요.
버텨,
누가 힐 줘서.
버텨, 이거, 이거 버텨.
<laughs>
버텨, 비비면서 버텨. 버텨, 비벼!
아이고, 안 되는데.
터치, 터치, 터치.
아, 김래호 개피! 아하.
까비.
왜 힐을 준 거야? <laughs>
<laughs>
아니.
거기 힐 줄 수가 없는 구조인 텐데.
아니, 힐 받아서 걸린 거 아니야?
아닌데요. 누가 힐을 줘서 저한테 걸렸는데요.
아, 그래?
<laughs> 예. 어, 뭔가 약간 저렇게 보일 만한 힐 준 거는 아나밖에. 음.
<laughs>
아니, 아니, 애초에 나는 주질 않았는데?
뭐?
아, 리플, 리플 봐야겠다.
응.
아, 근데 이거 진짜 봐도 돼. 나 안 줬어.
아, 난가? 뭐지?
안타, 안타깝게 된 거지.
아니, 근데 힐 줄 수가 없는 구조라니까. 숨, 숨어 있어가지고.
숨어서 자탄 쓰려 했던 거 아니에요?
네네네.
그러니까 우리 아예, 우리 아예 거, 화물에 있었다니까, 힐러들?
잘 봤나?
아니면 소리 들었나?
안 되겠다. 맥크리의 저력을 보여줘야겠어. 소전할까? 아니야. 소전할까?
그냥 젠바티에 할까요?
아니야. 소전할까?
원화 할까요?
젠바티도 괜찮을 듯?
음,
근데 아나로 딜 육천에 힐 만 사천 넣으면 할 거 다 했다.
솔직히 인정.
많이 했다, 야.
잘했어.
그래서 이제 딜만 넣으려고.
헉.
아니, 파라 대처가 아예 안 돼.
디바다.
디바라고?
해봤자 각폭 날리네?
오른쪽에 오른쪽에 디바.
뒤져, 김매우.
힐 밴이에요? 어떻게 보냐?
아, 저거 리얼 개핀데.
어, 좀 쥐 뺐는데? 이거 디바 좀 물어내면 안 될까?
아니, 이거, 이거 뭐지?
길었어.
코크가 그거 봐. 디바, 디바 본다 생각해.
나 디바 보려고 꺼낸 거.
어, 힐 밴 못 넣었다.
앞에 다 불타는데.
맥크리 피해래, 맥크리 피해. 이거 여기 방 안에, 방 안에. 방 안에, 방 안에 깊이 많아.
헤드, 헤드.
어, 못 맞췄어.
됐어, 됐어.
나이스.
피피 따오세요.
나이스, 나이스.
맞다 되겠다. 그냥 내가 홀딩함.
이거 화물 누가
<clears throat>
둘이, 이거 코크랑 나랑 계속 한 번 맞출게, 이거.
야, 둔피했다, 이거.
뛰면은 제가 볼게요.
여기 아나 이 층에.
양로.
아나 헤드.
코크야, 이런데 미리 깔아놔.
아마 여기에 코너에서 할 것 같은데?
소미, 소미. 이게 못 잡냐?
뛰어났어요.
뒤에
솜브라 때문에 뒤에다 탑 하나 깔아놓고. 가스형 길어. 나 아니고 풀피.
어, 힐 밴 안 맞았다.
계속 붙어서 밀어, 다 같이.
솜브라 있지 뒤에?
뒤에 있어, 이거.
혼자 있지 말아야겠다.
어, 나한테 무조건
여기, 여기.
뒤에 heal pack 해킹했다, 이거.
해킹 갈 것 같은데. 저한테 저한테 해킹 걸 듯?
이거 나 밥 하니까 밥 웬만하면 비비는 게 먼저 같고.
재밌다.
아, 못 채웠다.
나 이거 한 번만 힐 수 있어? 나 이거 밥.
아이고, 나 죽으면 안 됐는데.
아이고.
아, 마지막 한 발이 안 맞았어.
와, 나 궁 깔고 갔는데. 으, 안 되네.
많이 밀었다.
점수 사 대 삼.
뭐하지, 이제?
공수 변경.
메이 해야겠다.
너 진짜 골고루 다 하네.
그럼, 이 정도는 기본 소양이야. <laughs>
내 둘은 소전을 안 해? 그 진짜 개꿀 맛인데.
나 소주 우클릭 잘 못 써서 안 하는데. 자신 없어가지고.
아, 맞, 맞긴 해.
<laughs> 자신, 자신 개 없는데? <laughs>
나 저, 나 저번에 깜짝 놀랐잖아.
자신 없어.
궁 처음부터 끝까지 쓰고 한 대도 못 맞추고 처음이네.
아니, 안 맞아.
맞아, 나도 소전 그거를 못 맞춰, 우크를.
투사체가 미쳤어, 그게.
우클릭 투사체 아닌데?
아니, 웬, 웬, 좌클릭도 안 맞고 우클릭도 안 맞고. 방벽 없으면 게이지 안 차더라. 앞에서 안 해?
그래서 왜?
우리 사 분인데?
왜 우리 그럴 실력이 안 돼. <laughs> 오는, 아니, 오는 거 받아치면 돼, 그냥.
네네네, 할 수 있어. 그래. 그러면, 그러면 무리 안 할게.
아, 아, 너, 너, 하- 너 해봐. 매일 해봐.
어, 라인이다.
개꿀, 개꿀, 개꿀.
아, 그럼 뒤에, 아, 아, 뭐, 어, 그래. 시메트라, 시메트라.
알아. 아,
핵 타는 거 아니에요?
뭐
넘어간다.
티피 타고 온다, 이거.
있나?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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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잡으러 가, 이거.
야, 이거 뭐, 바스 먼저 잡을까?
바스티온, 바스티온 먼저.
나이스.
그렇지.
<clears throat>
쟤네 거점 바로 뛴다. 쟤네 뭐 저런 거라고.
그렇다. 뒤에 바스 이제 나와요.
응, 갈랐어요. 겁나 크게 돈다, 이거.
올라가, 이 층 올라가는 중. 어, 위도우다,
우리도 있지.
도구에, 도구에.
위도우다.
위도우야?
들어오 있어봐. 나 위도우 잡고 올게.
한 대. 야, 김레오! 던진 거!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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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에헤.
헤드, 헤드.
김, 아, 나갔네?
도우 있는데, 뒤에?
위도우 사운드인데요?
앞인가?
뒤에, 뒤에. 여기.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나이스.
나이스. 윈스턴 나왔어요.
아, 윈스턴 했다.
윈겐?
제가 윈스턴 거 처음 본데.
이제 뒤에서 막아, 이제.
<clears throat> 야타 나왔어요.
윈겐트.
혹시 뭐, 힐 밴 다.
대강의 필.
어, 이게 안 먹히냐, 힐 밴이.
아나 헤드. 여기 트레 돈다.
아, 나 틈에. 윈스턴 잡았던가? 양각입니다.
겐지 필.
어, 총알이 맞네.
태어났어요? 김인스턴 자요.
나이스.
나 궁이 있어.
아, 공이 좀 느리네.
나 거점에서 할까봐?
피해만 다녀서 그런가?
왜 초월 있을걸?
<clears throat> 메이궁 한 턴 맞고 밥으로 한 턴 해보면 되겠는데.
또 안 맞춰서 뛸 것 같거든?
헤드.
아, 못 채웠다. 개사고다. 인사 해봐.
윈스턴 필, 윈스턴 필.
야타도 필.
이거 안 되면 그냥 공 쓰지 말고 하고 싸움
와, 너 뭐하냐?
뭔가
데이트, 너 데이트해 뭐?
나 둘 잡았는데?
할만한?
셋 잡았는데?
와, 나이스, 뭐야?
좋은데?
나이스.
다 잡았잖아!
와우.
어케 잡았네.
미쳤다리.
메이 캐리.
<laughs>
이번에 밥도 오고 메이공 오고.
저 아나 아직 가는 중이에요. 일 하려고 하나?
힐러 없어, 지금.
이거 궁 없는 윈스인데?
먼저 그냥 써야 될 것 같아.
초월 뺐다!
나이스, 초월 뺐다.
아, 이번에 바로 메이공?
개이득이다.
어이구.
어, 뭐야, 나 이거 왜 붙어?
일 벤, 일 벤.
나 위로 붙었는데?
아, 나 잔다.
음.
으.
<clears throat>
야, 이거 윈스턴 필인데?
이거 안 되면 앞에서, 아이고, 궁 써버리셨구나.
공 썼는데, 이미.
너무 큰 그림 그렸다.
헤헤.
괜찮아, 한, 한 방에 막으면 돼.
여기까지구나.
그러면.
코너에서 한번 할까요?
밥 던, 아, 그니까 일, 밥 던지고 일이공 해볼래?
어, 와, 코너 해야 돼.
어, 이러면 시그마 괜히 뺐네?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일이공이랑 밥이랑 같이 쓰면은 셔로락 높지 않아?
이러면 드론에 막 그냥 밀어버려야겠다.
안 뛸 것 같은데?
앞으로 와, 다들 왜 쫄아?
그래. 김매우밤. 김덕진도 바스티온.
이거 일, 이, 여기 나오면 일이공 한번 써볼래?
이 층에 뭐 있어요?
겐지. 나 힐 안 되냐?
이겼어,
야, 다
이 층?
이겼어.
잡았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이겼다! 야! 다 찍었어!
오. <laughs>
그건가?
<laughs>
네.
<laughs>
오.